네, 안녕하십니까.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오늘은 상식 속의 경제, 상식 밖의 경제 코너를 진행해 주실 민플러스 교육원의 김장호 원장님 모시고 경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경제가 우리의 실생활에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분야이지만 또 매우 어렵게 다가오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시청자분들한테 알기 쉽게 설명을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노력하겠습니다.
자, 작년 한 해 다들 상당히 힘든 한 해, 이제 특히 이제 경제와 관련해서 힘든 한 해를 보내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작년에 한 해를 평가한다면 경제적 측면에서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예.
키워드로.
물가 폭등이죠.
물가 폭등.
예, 인플레이션.
어, 물가가 너무 뛰었다.
너무 뛰었다.
어, 사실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미치는 거죠.
지금 뭐 식당에 가면 냉면이 한 그릇에 만 원 아니면 먹을 수 없다.
음. 아, 그거 못 먹죠. 예, 예.
어, 뭐 우리 아들 말로도 공익근무하고 있는데 그 근무하러 나와서 밥 먹으려고 하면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
예. 예.
먹을 수가 없대요.
네네. 예.
이런 정도로 이제 피부로 좀 느껴지는, 시-, 어, 장 보러 가도 너무 물가가 뛰어 있고 난방비도 폭등했고 전기세도 뭐 많이 뛰었고, 이게 이제 작년 한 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네.
인플레이션.
네.
작년에 이 인플레이션은 왜 이렇게 심하게 발생을 한 건가요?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은 원래 원인은 보통 세 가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돈을 많이 뿌리거나, 예, 또는 이제 물건을 살 사람이 많거나, 또는 예, 공급이 딸리거나, 이 셋 중에 하나거든요.
네. 아, 아, 수요가 많거나, 예, 공급이 딸리거나, 예.
예. 근데 이제 작년에 생긴 거는 주로 이제 공급에서, 어, 공급망이 뭐 붕괴됐다, 뭐 공급망이 마비됐다, 뭐 해서 이제 공급에 주로 원인이 생겨가지고 이제 물가가 올랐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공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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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공급망이 붕괴된 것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빌미로 한 대러 제재, 그리고 중국에 대한 어떤 그 압박, 이것 때문에 공급망 붕괴가 생겼다고 봐야 됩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거기다 이제 코로나 추가하면 딱 세 가지 이런 거죠.
아, 코로나, 아, 코로나.
그러니까 대러 제재, 대중 봉쇄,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예, 코로나. 이걸로 인해서 공급망이 딸리고 물건이 안 들어오니까 물건값이 뛴다.
예. 예. 예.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요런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이제 자동차에 들어갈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한 달씩 이제 돌아가면서 휴무를 하는 거예요.
어, 어, 예.
그럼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동차에 들어갈 반도체가 없다. 그럼 반도체는 어디서 만드는데?
반도체가 없다.
동아시아에서 만든다.
그렇죠.
그럼 동아시아에서는 어떤 일인데 코로나가 터졌다.
음, 음, 음,
반도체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신차 예약하면은 일 년 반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 음, 아, 그렇군요.
중고차가 튀죠? 물가가 오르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아, 네.
예.
팍팍 들어옵니다.
예.
그 반도체를 동아시아에서 만든다. 근데 동아, 아, 근데 그걸 만드는데 코로나가 터져서 공장 자체가 안 돌아가는, 아, 그런 상황.
예, 자동차 반도체가 주로 거기서 셧다운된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 한 해 이런 인플레이션이 이제 한 해를 특징 짓는 경제 키워드라고 한다면 올해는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삼 년은
올해는 스태그플레이션. 아, 또 이 발음이 좀 어렵긴 한데.
스태그플레이션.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말로 얘기하면 물가는 오르는데 경기는 침체한다.
음. 침체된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스태그플레이션은 어떤 때 주로 발생하죠?
그 이제 우리 경제 역사에서 보면은 이제 칠십 년대 한번 터졌잖아요. 그때 이제 오일 쇼크.
네, 오일 쇼크 있었던 때.
예.
네.
그래갖고 이제 뭐예요? 석유값이 팍 튀는 거죠.
네.
예, 석유값이 팍 튀니까 뭐예요? 물가는 오르는데 이제 경기는 안 돌아가겠죠. 예, 이래서 이제 그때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때문에 아주 작살이 났는데 그게 이번에 또 오는 거죠.
음. 아. 음. 그때는 이제 석유값이 뛰어서 라고 한다면 지금은 뭐 다 뛰어서?
네. 그렇죠. 이제 석유, 그다음에 천연가스, 그다음에 원자재, 예, 등등 다 올라오는 거죠.
네. 네, 모든 게. 네, 이런 게 다 올라서.
예.
아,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
네.
그러니까 물가는 막 뛰는데 경기는 하강하는.
네.
제일 안 좋은 상황 아닙니까?
제일 안 좋은 상황이에요. 이게 미치는 거죠.
네.
그래도 이제 인플레이션은 이제 착한 인플레이션도 있다 이래가지고 음.
음.
물가는 오르더라도 경기가 호황일 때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스태그에 막 걸려버리면 이제 물가는 오르는데 경기는 침체한다.
음.
그럼 사람들 실직하고 이제 월급 못 받고 길거리 나앉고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음. 음.
이제 이렇게 되고 거기다 이제 금리까지 올려놓으면 이제 이자도 갚아야 되고 이러면 가, 가는 거죠. 그냥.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오래 온다는 거예요.
호황일 때는 예를 들어 뭘 이제 물가가 뛰어도 내 월급도 그만큼 오르고 일자리도 많고 하니까 견딜 수 있고 뭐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이 상황은 물가는 계속 뛰는데 일자리도 없고 월급은 뭐 안 오르거나 다운되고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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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서민들 입장에서 제일 견디기 힘든 상황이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그걸 조금 더 이제 좁혀가지고 그 상황을 다 보여주는 말로 스태그플레이션 대신에 스크루플레이션이다 이런 말도 써요.
음. 음. 스크루플레이션.
예.
스크루는 그 배에 돌아가는 스크루, 쥐어짜는 거.
어, 그렇죠. 이제 쥐어짜는 거. 예. 그래서 이제 쥐어짜는 인플레이션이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자기 소득에 비해서 경제가 이제 너무 어려우니까 거의 마른 수건 쥐어짜듯이 굉장히 고통.
음. 하.
그러니까 이게 딱 들어오잖아요, 느낌이.
아, 막 얘기만, 얘기만 들어도 고통스럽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쥐어짜는 물가 폭등.
아, 아, 네.
이러면 이제 느낌이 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요새 좀 힘들군요.
아, 이게 저도 힘들어요.
예, 쥐어짜는 걸 당해서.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올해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건데, 그렇다면 작년에 인플레이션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공급망 붕괴와 코로나가 주요 원인이었다.
네. 예. 예. 네. 네.
그럼 올해 이제 이것이 왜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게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전환을 하게 된 거죠?
예. 예. 그거는 이제 딱 어떤 현상이냐면은 물가가 오르면 이걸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서 보통 잡잖아요.
음.
금리를 올려서 잡는다는 건 이제 공급은 딸리는데 수요는 많아. 그러니까 뭐예요? 수요를 죽여버리는 거죠. 이제 금리를 올려버리면 수요가 죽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경기 침체. 그래서 금리를 올린다고 하는 것은 경기 침체를 전제로 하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온 거죠.
음.
그러니까 작년에 인플레이션인데 그 이제 아직 안 왔어요.
음.
근데 금리 무지하게 계속 올리니까 이제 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인플레이션 국면이 스태그플레이션 국면으로 이제 돌입했다. 그러니까 이건 정해진 거예요.
주요한 건 이제 금리 인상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상 그러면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은행에서 이자를 더, 준, 더 준다는 건가요?
그 금리 인상이 직접적인 원인이죠. 그렇죠. 이제 저축을 하는 사람은 이자를 더 받지만 빚을 낸 사람은 이제 이자를 더 많이 갚아야 돼.
그렇죠. 예, 이자를 더 내는 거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은행에서 이자를 올리는 이유는 돈을 빨아들이기 위해서, 시중에 있는 돈을 좀 흡수하기 위해서, 예, 막 예금을 많이 할 테니까.
그렇죠. 예. 어, 그렇죠. 예, 예. 어, 그렇죠.
그러니까 놀고 있는 자고, 자, 자금을 이제 은행에 저, 저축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돈이 들어가니까 그만큼 물가 상승을 좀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일반 이제 뭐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이 이제 그런 측면도 있지만 이제 한국은행 금리는 한국은행이 결정하는 건데, 그러니까 시중에 도는 자금들 이걸 이제 회수하는 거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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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수해가지고 이제 경기를 쪼아버리는 거죠. 예. 그래갖고 이제 물가를 잡는 거죠. 예.
그럼 이 금리 인상을 말이죠.
네.
각국 은행이 알아서 지금 단행하는 측면이 강한가요? 아니면 미국에서의 금리 인상이 다른 나라에 영향을 줘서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더 주요한가요?
네. 원래 인플레이션이 이제 미국에서 시작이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작도 미국이고 금리 시작도 미국이고, 그러니까 따라가는 거죠.
음, 따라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그럼 한국은행 은행장이 누군지 몰라.
네. 어.
근데 저기 미국 연준 의장이 누구냐 그럼 파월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나라 금리를 안 봐요.
아, 네.
어, 미국 금리만 쳐다본다고 이렇게 돼요.
어, 어, 그게 중요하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미국에서 금리가 뛰면 어쩔 수 없이 다른 나라도 다 금리가 이제 올라가는.
예, 따라 따라가야 돼요. 예.
이제 일본도 버티다가 이제 올린 거죠.
이제 그걸 이제 못 쫓아가니까 이제 강달러.
아, 아,
갖고 작년에 이제 인플레이션 다음에 온 게 뭐냐? 금리 인상. 금리 인상 다음에 온 게 뭐냐? 강달러.
강달러.
그래가지고 이제 환율 막 이래가지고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자, 금리를 인상하면 강달러가 된다. 좀 쉽게 설명해 주시면.
그러니까 금리를 인상한다고 무조건 강달러가 되는 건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금리를 올려요.
네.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데 그럼 다른 나라도 올리면 되잖아요.
네.
근데 못 올리는 거예요. 아, 왜 못 올리냐?
음, 왜요?
그럼 이제 이유는 음. 뭐예요? 그 독일하고 그 남부의 이탈리아나 이런 데가 경제 격차가 차, 차이가 나잖아요.
네.
그리고 정부 부채들이 많아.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면 정부가 빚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아, 아, 빚이.
그러니까 이제 미국처럼 미국은 막 올렸잖아요.
미국도 부채 많지 않아요?
아, 그렇긴 해도 걔네들은 이제 기축통화.
어, 아, 지네가 달러가 어, 찍으면 되니까.
세계 화폐니까 달러 이제 뭐 이렇게 프린트 해가지고 이제 뿌리면 되잖아요.
어, 음,
어. 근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일본. 일본도 못 올리잖아요. 왜 못 올리냐?
음, 음.
걔네들은 금리가 올리면은 국가 정부 부채가 이백육십 퍼센트로 지디피 대비, 어?
어,
자기네 국민 총생산 대비 이백육십 퍼센트니까 뭐예요? 이자 내느라고 이제 공무원 월급도 못 주는 판이 되는.
와, 국가 부채 때문에, 아,
예, 그렇죠. 그럼 우리나라도 못 올려요. 왜? 우리 가계부채가 터질까 봐.
가계 부채 터질까 봐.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금리를 올리는데 다른 나라가 못 쫓아가는 거예요.
아, 아,
그럼 이제 이 격차가 나잖아요. 격차가 나니까 뭐예요? 달러는 세지고 다른 데는 약해지고 원화 약세, 엔화 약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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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그러니까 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강달러, 슈퍼달러.
달러가 회수되니까 또 이제 강달러가 되는 측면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거 이제 다 몰려가죠.
예, 올라가니까.
또 미국. 응, 응, 응.
야, 그래서 달러가 세지고 다른 나라들은 이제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예. 예. 예.
예.
자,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거라고 예측을 하셨는데 근거, 확실히 그럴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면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여전히 관심사는 이제 물가가 잡힐 거냐 올해.
음,
그래서 이제 원래 미국이 유월 달에, 작년 유월 달에 한 구 점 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그게 사십 년 만에 처음이에요.
음,
음. 갔다가 이제 조금 내려와서 이제 작년 말쯤에 한 칠 퍼센트 됐다.
음,
그러니까 아, 이제 최고를 찍고 음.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음. 이제 물가가 내려갈 거다. 이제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럼 그게 이 퍼센트가 되냐 이거죠. 그래 잡는 거잖아요.
아, 이, 이게 이렇게 내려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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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모르는데 저는 그 마지노선.
<laughs> 예, 내려가더라도 그 이 퍼센트가 되면 잡히는 건데 보통 이제 이 퍼센트가 마지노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소비자 물가, 시, 시장 장바구니 물가를 소비자 물가라 하는데 이제 그게 마지노선이 이 퍼센트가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어, 이 퍼센트가 올랐다 그러면 이제 정권을 내놔야 돼요.
어, 아, 타격이 너무 커서, 아, 국민들에게, 아,
어, 그렇죠. 국민들이 난리가 나니까. 어, 근데 지금 막 두세 배 되는 거잖아요. 이, 이렇게 막, 막 올라가는 거죠.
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뭐, 음,
어. 그러면은 지금 이제 물가가 미국도 구 점 일까지 갔다가 쭉 내려간다.
음, 음,
우리도 이제 뭐 사월 달에 사 퍼센트, 오월 달에 오 퍼센트, 유월 달에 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평균 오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어, 네,
그럼 이것도 내려가냐? 그럼 이 퍼센트가 되냐고요.
음, 안 된다.
이 퍼센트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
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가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럼 여전히 고물가잖아요. 이거 어, 그러니까 물가를 못 잡는다는 거죠.
물가는 계속 뛴다 이거네. 어, 어, 못 잡는다.
예, 여전히 못 잡는다. 어.
아,
근데 사람들은 이제 잡힌다 이렇게 생-, 얘기를 하는데 대체로 많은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할 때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못 잡을 거다.
네. 어, 이 금리 인상으로 물가를 잡기 어렵다는 근거로 이 지금의 인플레이션은 공급망의 문제 때문에 주로 생기는 거다.
네네. 네. 네네.
그런데 금리 인상으로 잡을 수 있겠냐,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어, 그렇죠.
어, 거기에 대해서도 동의하시는 겁니까?
예. 어, 그러니까 못 잡는 거죠.
아, 그럼 못 잡는다.
예, 예.
아무리 올려도.
그렇죠.
만약에 공급망 교란이 아닌 상황에서라면 금리 인상으로 물가가 잡히는 경우가 많은가요?
그렇죠. 그게 이제 옛날에 레이건 때.
아, 그때.
레이건 때 이제 미국 연준 의장이 그때 그 미국 물가가 막 십오 퍼센트까지 막 뛰고 그 볼커라는 그 연준 의장이 나와가지고 미국의 금리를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려버렸잖아요.
음, 어, 음, 어, 아, 잡았습니까?
어, 잡았잖아요. 어, 그때 이제 다 망했지.
예.
<laughs> 훅, 훅 망하고.
<laughs> 근데 지네 망했다.
어, 근데 어쨌든 물가는 잡았어요.
아, 잡긴 잡는다.
예, 이 퍼센트대로 잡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못 잡을 거다.
예.
예, 그, 음,
왜냐? 어, 그럼 이제 결국 공급망 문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리를 세로 올렸어. 근데 그럼 이, 저기, 이 공급망 문제가 해결이 되냐?
안 되죠.
근데 여기에 음. 이제 이 물가를 계속 올리는, 그러니까 지금의 공급망의 붕괴는 일시적인 경기 현상이 아니고 뭐라 그러냐?
음, 구조적 문제다.
구조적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구조적 문제.
계속될 거다.
네, 구조적 문제.
예, 그래서 물가는 못 잡는다.
네.
아, 그러면 우리 한국 국민들을 비롯한 우리 세계 인류가 힘든 시기를 맞이하게 되겠네요.
저물가 시대는 끝났습니다.
아, 네.
저물가 시대가 이제 한 사십 년 온 거잖아요.
음, 음, 네, 좋았다.
아, 좋았지. 그때는요. 뭐 저기 막 빚내갖고 집 사고 뭐 좋았죠.
음, 아, 네네네.
아, 근데 저물가 시대는 끝났어요. 예.
아, 그렇군요.
이제 고물가 시대로 돌입을 했다.
돌입했다. 이제 안 떨어질 거다.
예, 근데 이게 안 떨어지는 거죠.
아,
그래서 아예 이런 얘기도 나와요.
음.
소비자 물가 기준을, 기준 물가를 이 퍼센트로 하지 말고 삼 퍼센트로 올리는 게 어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그거는 이제 장난치는 거죠, 그죠?
예. 예.
예.
그럼 이거 잡으려면 이제 계속 금리를 올려야 되니까. 그럼 경기가 작살이 나잖아요.
아, 아, 음, 음.
그러니까 차라리 삼 퍼센트, 사 퍼센트로 기준을 바꾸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가 작살 나더라도 지금 금리 인상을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은 인플레가 너무 심해서 아, 어쩔 수 없이 한다.
예. 그렇죠. 물가를 잡아요. 예.
그렇군요.
물가를 못 잡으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이제 정권을 내놔야 돼요.
음, 네.
아, 그리고 서민들이 이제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어, 계속 임금을 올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네.
복지를 계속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 뭐, 뭐, 뭐로 감당해요? 그러니까 잡아야 된다.
아, 어떻게든 잡아야 된다. 그러면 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공급망 교란을 그 안 하는 쪽으로. 쉽게 얘기하면 대러 제재, <laughs> 대중 봉쇄를 풀면 되는데 그건 또 미국이 안 하겠죠?
걔들이 대러 제재하고 대중 봉쇄하고 공급망을 재편해서 우리나라에서 다 만들어라 해가지고 비용이 상승하고 어, 그래가지고 물가가 오른 건데 이제 그걸 하지 마라 이러면은 그 바이든이나 아메리카가 그거 듣겠습니까?
네. 아, 음, 아, 어, 음, 아, 어, 그렇죠.
그건 못한다 이런 거죠.
아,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좋아질 이유가 없네요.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일시적으로 이제 기름값이 다시 내린다라든가 뭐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런 게 아무리 해봐야 이 현상은 잡기 어렵다.
왜냐하면 꼬리 리스크라 그래가지고 일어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한데 이게 터졌다 하면은 치명타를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리스크 위험, 이게 이제 굉장히 상존한다.
스태그플레이션은. 네. 음, 네. 음, 음,
이게 이제 이천팔 년도에는 파생 상품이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이 불확실성의 시대라 해가지고 위기는 반복되지만 또 반복되지 않는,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그 잠복 요인이 많은 거예요.
네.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저기 푸틴이 엊그제 협상한다는데 협상됩니까?
안 되죠.
그럼 장기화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장기화되면 천연가스 값 계속 오를 거 아니에요?
음, 네.
이런 거죠.
아,
그다음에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공세, 코로나 봉쇄 풀고 이제 우리도 경기 살려야지 하면서 부양책을 쓴다.
음, 음, 음,
그러면 지금요, 그나마 중국이 코로나 봉쇄해가지고 그나마 저기 그 물가가 그래도 있는 거예요.
음,
어, 중국이 경기 돌리기 시작하면 석유가 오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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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이런 요인이 생긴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탈탄소한다. 이러면 또 오르겠죠? 거기다가 지금 애플 얘네들 저기 뭐예요?
음.
중국에서 만들다가 어디로 간다고?
인도?
인도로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비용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네네. 아, 인도로 가면 올라갑니까?
올라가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구조적으로 계속 물가를 올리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눌러가지고 내리냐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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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경기 침체와 이제 인플레가 동반되는 스태그플레이션 현상이 어느 정도까지 지속될 거로 예상하십니까?
이제 물가는 이제 잡기 힘들다 이런 건데, 그럼 경기는 어떻게 될 거냐 이런 문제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미국 국민들이 한 삼 개월 전에는 한 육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올해 경기 침체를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작년 연말에는 구십 퍼센트 정도가 묻지마 경기 침체 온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오, 어, 음,
그리고 실제로 오이시디, 뭐 아이엠에프, 뭐 미 연준 이런 데서 이제 경제 성장률 전망을 하잖아요. 그럼 보통 작년 한 유월 정도? 이렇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경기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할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뭐 한 이 퍼센트 될 거다. 어.
음,
근데 연말쯤 되니까 일 점 오 퍼센트 될 거다.
어, 떨어졌군요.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 연준도 여기 미국 경제가 유월 달인가 칠월 달에는 한 일 퍼센트 성장을 할 거다 이렇게 했어요.
음, 어,
근데 연말 되니까 영 점 오 퍼센트. 그랬더니 또 어떤 사람은 영 점 이 퍼센트래. 그리고 경기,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이 퍼센트로는 제로 성장이잖아요.
음, 음,
성장 안 한다 이, 이 얘기죠.
음,
한국은 얼마라고 들으셨어요?
뭐, 모르죠.
일 점 육 퍼센트인가 그래요.
아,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게 일 점 칠 퍼센트인가 그렇고, 정부에서가 오히려 일 점 육 퍼센트인가 그렇고, 근데 그게 몇 달 전에 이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아, 좀 정부 발표. 아, 그걸 또 깎았군요.
그러니까 깎아요. 근데 막상 올해 왔어.
음, 음,
그러면 내, 이제 올해 연말 딱 돼봐요. 그럼 뭐예요?
음, 음, 더 떨어질 거다.
일 점 칠 퍼센트도 아니에요. 예. 이, 이게 뭐예요? 성장이 안 된다는 거. 이게 경기 침체죠.
음, 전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가 계속될 것이다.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이거는 이제 정해져 있어요.
아, 아,
어, 이건 뭐 이렇게 합의가 딱 돼 있어요.
네, 그렇군요.
예.
힘든 시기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아우, 이제 먹고 살기 힘들네.
<laughs> 네. 그래, 자, 이천이십삼 년을 또 하나 이제 꼽는다면 스태그플레이션 말고 또 얘기하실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복합위기라는 말을 그 윤석열도 쓰던데, 예.
아, 그래요? 윤석열이 써요, 그런 얘기를?
그러니까 복합위기는 요것도 이제 트렌드예요, 트렌드.
어, 아, 뭐 알고 쓰는 걸까요? 아, 트렌드.
그냥 누구나 다 입, 입 달린 사람은 이 복합위기다.
아, 얘기하는.
그러니까 단순위기, 이중위기, 삼중위기, 사중위기, 완전히 막 멀티위기.
음, 음, 음,
그러니까 위기가 다 위기야, 그냥. 엔간하면 위기. 이래서 이제 복합위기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 경제에서만 딱 줄여, 줄여서 딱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이제 에스에프 위기라고 이렇게 예, 있는데,
음, 아, 에스에프? 공산과 그 외계인 침략?
뭐 그 정도 급이죠. 거의 그 외계 침략급인데, 어떤 거냐면 S는 아까 이제 얘기했던 스태그플레이션, 예, 이래갖고 이제 이런 거고, F는 뭐냐면 finance crisis, 금융위기인 거죠.
어, 예, 어, 스태그플레이션. 예. 그러니까 금융위기, 재정, 재정위기, 금융위기, 예, 금융위기.
아, financial 금융위기. 예. 그러니까 뭐예요? 스태그플레이션은 물가 오르고 경기는 침체한다. 그러면서 이제 골로 간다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금융위기가 터진다. 이건 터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쓰러지는 거죠, 그냥. 이게 이제 섞여서 온다는 거예요.
그 이천팔 년에 전 세계를 휩쓸었던 미국발 금융위기 같은 그런 게 온다.
네. 그, 그런 게 오는 거죠. 예, 또는 외환위기, 또는 뭐, 뭐 금융위기 이런 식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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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
이게 이제 섞여서 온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복합위기라고 하는 거예요. 에스에프 복합. 이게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그래요? 어, 금융위기가 올 가능성은 무엇 때문에 이런 게 올 수 있습니까? 금융위기는?
미국의 금리가 세계 경제에 주는 영향?
네.
이런 걸 한번 이제 따져봐야 되는데요.
네.
미국이 이제 금리를 낮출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올릴 거 아닙니까?
네.
미국이 금리를 올릴 때마다 세계 경제 위기가 터졌어요.
아, 금리를 미국이 올리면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생긴다.
뭔가 터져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팔십 년대. 팔십 년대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 남미가 이제 미국의 달러 빚을 외채 많이 썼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근데 미국이 금리를 다 금리를 올렸어요. 올리니까 이제 달러 빚을 이제 이자가 어, 그럼 이제 자빠지는 거죠.
어, 어, 이자가, 어, 아, 아, 데킬라 쇼크.
아까 멕시코가 골로 갔잖아요. 그걸 이제 데킬라 쇼크라 그러는데, 꼭 이제 멕시코가 박살났죠. 그건 이제 미국 애들이 그래서 쭉 빨았잖아요.
어, 어, 양털 깎기.
이, 이거. 예, 양털 깎기죠. 그게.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년대 그 금리 또 내렸어요.
예. 음,
금리 내리다가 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면 동아시아 외환위기 왔잖아요.
아이엠에프.
한국에 아이엠에프 있고. 어, 이제 자빠졌죠?
아, 예.
그거 또 들어와서 쫙 벌었죠.
또 양털 깎기.
양털 깎기.
자, 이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양털 깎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한번 해주실래요? 이 얘기를 지금 많이 쓰고 있는데.
예. 양털깎기라는 말은 그 숨은빙이라고 그 화폐전쟁이라는 책에서 이제 막 이렇게 로스차일드 등 금융 이제 그림자 정부가 돈 벌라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전쟁도 만들고 이렇게 했다.
예. 예. 음,
이제 약간 이렇게 음모론적 시각에서 쓴 게 있는데, 실제 이제 경제 현상이 즉 미국이 달러를 가지고 달러를 가지고 기축통화라고 마구 찍어가지고 전 세계에 뿌리면서, 그럼 이제 사람들이 다 달러를 쓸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네.
근데 미국이 그러면은 다른 나라도 생각을 하면서 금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좋은데 자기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예.
어.
이러면서 결과적으로 다른 나라가 양털깎기를 당하는 이제 이런 현상에서 달러 패권 체제에서 불가피하게 나타난 현상이다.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쉽게 얘기하면 이제 돈이 막 풀려나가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막 거품 같은 게 생기고 그러죠.
그렇죠.
예, 막 이제 돈이 많이 풀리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호황 비슷한 느낌을 주면서 경제가 막 성장을 하고, 그러다가 미국이 올리는 순간 어, 거품이 확 꺼지면서 그때 이제 망한 데를 미국이 먹는, 가서 뭐 그런 식으로 좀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제 거품이 꺼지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자본이 이탈하면 이제 외환위기도 생기고.
예. 예. 이게 이제 실수로 뭐 이런다기보다는 미국이 어떻게 그 남의 나라 이렇게 빨대 꽂아서 피 빨아먹는 하나의 수, 수법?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달러를 가지고 지배하면서 어, 그런 거죠.
예, 달러 패권을 이용해서 하는 주기적인 양털깎기를 해서 세계를 털어먹는다.
예, 예, 예. 달러 패권. 예. 예. 그래서 이제 달러 제국주의다.
아, 아, 그래서 우리도 이제 구십 년대 아이엠에프로 한번 양털이 깎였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우린 제대로 당했죠.
아, 일본도 플라자 합의로 그런 팔십 년대 양털 깎기를 당한 건가요?
어, 그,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성장하면 안 되겠군요. 성장하면 미국이 와서 양털을 깎아가네요.
그렇다고 우리가 뭐, 뭐 양철북도 아니고 <laughs> 나는 어른이 되지 않을 거야 이럴 수는 없어서.
어, 성, 성장을 또 안 하자, 어, 안 하자니 그렇고 하면 깎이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굴레를 벗어 던지는 문제가 이제 화두고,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이젠 좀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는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아, 음, 그래요. 이제 양털 깎기에서 벗어나려면 결국 그 미국이 달러 패권 체제, 그러니까 기축통화로서의 달러 체제가 무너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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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이제 망하고 있잖아요.
아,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까?
네네.
아, 아, 그래요.
망할 조짐이 이제 막 보이는 거죠.
그건 이제 조금 이따 한번 다시 다뤄보고요.
네.